여러분 지금 보고 계시나요? 산양입니다. 산양. 산양이, 새끼를 데린 산양이 이쪽으로. 야, 이게 대단하지 않아요? 이게 개다래 꽃입니다.
다래꽃은 이미 진 지가 좀 됐는데 거의 한 2주 가까이 차이가 나는 것 같네요. 개다래꽃은 좀 늦게 피고, 조라기 공원에 나옴직한 양칠이죠. 목까지 올라올 정도의 크기입니다. 소철처럼 비슷하게 생겼죠. 도착했습니다. 여전히 초코는 저보다 앞에 와서 기다리고 있네요. 거기 좋냐, 물에서 노는 게? 응? 초코 더워? 더워서 그래? 아이고. 여러분, 개다래 한번 이파리를 보시겠습니까? 아, 여기도 꽃이 많이 폈네요. 원래 이 잎이 벌과 나비, 곤충을 유인하는 역할을 하기도 하는데요. 아, 지금은 뭐 굳이 안 그래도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안에 꽃들이 많이 피어 있잖아요. 근데 좀 재밌지 않아요? 어떻게 이렇게 마치 하얀색 스프레이를 뿌려놓은 것처럼 어떤 것은 절반 뿌리다 말고, 옆에 있는 것은 이렇게 파란데 얘는 뭐 빛이 날 정도로 하얗죠. 참 자연의 신비란 오묘한 것입니다. 오구. <laughs> 야, 초코, 거기 좋아? 바닥이 푹신푹신하니까, 응? 완전히 물에 빠진 생쥐. <laughs> 파이야, 넌 왜 못 들어가냐? 그래, 들어가. 들어오게 했잖아. <laughs> 재밌어? 많이 더운 모양이네요. 아예 발목을 담그고 빠져나올 생각은 안 하네요. 그리고 여기에 있는 것은 취나물입니다. 참취. 보이시죠? 이 더덕입니다. 그리고 그 옆으로도 이것도 더덕이죠? 이게 더덕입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또 하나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더덕 두 개를 채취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도 초코가 건드리고 가는데 쟤들도 빨리 배웠으면 좋겠어요. <laughs> 백하수오라고 하는 거죠. 네, 오랜만에 산행을 나왔는데요. 이곳에 백하수오가 많이 보이네요. 백하수오. 여기 지금 보고 계시는 요것도 백하수오고요. 물론 요것도 백하수오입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거 이것도 백하수오가 맞네요. 백하수오. 요거가 백하수오, 하수오. 그 다음에 여기 보이는 것도 잔대죠. 잠깐 나왔는데 생각보다 약초들이 많이 보이네요. 자, 또 올라가 보겠습니다. 가자, 올라가, 올라가자. 요것도 하수오입니다. 백수오 또는 하수오라고 그렇게 불리죠. 이것도 하수오가 맞습니다. 상당히 많네요. 여기는 예상 못했는데, 이 군락지가 있는 모양인데요. 이것도 하수오죠. 여기 되게 많네요. 여기도 이거 뭐 귀한 약재로 치는 것들인데, 여기도 지금 이 덩쿨, 이것도 하수오가 맞습니다. 이거는 삽주인데 어마어마하죠, 크기가. 이것도 삽주죠. 엄청 크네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대가 올라와서 이만큼 크죠. 조금 있으면 이 위에 꽃대가 생기고, 거기서 이제 꽃이 피겠죠. 상추라고 하는 사람들이 흔히 먹을 수 있는 것들. 이것도 길이 험해서 이것도 잔대입니다. 잔대. 조만간에 꽃을 피겠죠. 잔대도.